신보영 살인사건 결정적인 증거. 수호는 미안하다고 하며 정우에게 십 년 동안 숨겨둔 보영이의 가방을 넘겨준다. 그리고 그 속에서 여러 물건 중 핸드폰을 발견한 정우는 창고로 와서 보영이의 십 년 전 핸드폰을 충전한다. 그리고 그 시각 수호의 아빠 구탁은 집에서 무언가를 꺼내 갖고 간 수호가 불안해 병무와 민수 아빠에게 전화해 수호를 찾아보라고 한다. 그리고 그들은 제일 먼저 정우의 집으로 향했다. 역시나 수호는 정우의 집에 있었고 증거품을 갖고 있는 수호를 발견하고선 끌고 나간다. 이때 창고에 있던 정우가 들어와 제압했지만 뒤에서 병무 아빠가 화분으로 머리를 쳐서 쓰러진다. 병무와 민수 아빠는 증거품들을 챙겨 수호 집으로 향한다. 그리고 보영이는 자기가 죽였다고 자수하겠다는 수호를 탁구는 다락방에 가둔다. 증거 영상. 상철은 사건 관련해서 정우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정우의 목소리가 이상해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걸 직감하고는 정우에게 간다. 상철은 집에 쓰러진 정우를 병원으로 보내고 집안을 뒤지기 시작했다. 엉망이 된 마루를 둘러보고 밖에 있는 불 켜진 창고도 보았다. 여기에서 정우는 뭘 하고 있었을까 하면서 둘러보다 구형 핸드폰 충전기가 꽂혀있는 걸 본다. 그리고 정우가 숨겨둔 보영이의 핸드폰을 발견하고 핸드폰에 저장된 영상을 본다. 그리고 거기엔 마지막으로 같이 있었던 병무, 민수, 수호가 같이 술을 마시고 있었다. 병원에서 퇴원한 정우는 집으로 갔다. 상철은 정우를 기다렸고 증거가 어디서 났는지 묻는다. 그리고 책장에서 발견된 보영이의 책, 거기선 결정적인 증거가 나타난다. 미행. 한편 그 시각 탁구는 정우를 찾아온다. 그런데 집에서 상철과 같이 나온다. 탁구는 뭔가 꺼림칙하다. 그래서 희도에게 시켜 병무가 상철을 미행할 수 있도록 시킨다. 상철은 원주 국립과학연구소로 가서 속옷과 병무, 민수, 정우 디엔에이를 취득하여 긴급하게 국과수로 가져간다. 그리고 검사 결과 숟가락 디엔에이과 속옷 유전자가 구십구 퍼센트 일치. 뒤늦게 상철을 뒤쫓아온 병무는 상철의 차를 박아버린다. 그 시각 정우는 다락방에 갇혀있던 수호를 찾아내고 그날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묻는다. 그리고 정우는 망치를 들고 민수를 찾아가 보영이를 왜 죽였냐고 하며 난동을 피운다. 보영의 죽음이 점점 풀린다. 앞으로 정우가 오해가 풀려 다행이지만 친구들의 배신, 마을 사람들의 배신을 알고 정우는 어떤 심정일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